자, 구십 번. 에프엑스의 역함수, 사인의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하라. 그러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 음, 역함수 표현하면 우리가 x랑 y 바꾸잖아, 맞죠?
네.
그럼 y equal sin x. 그럼 이 역함수를 구하면 x equal sin y가 되겠죠.
네.
맞죠? 그럼 이 y가 바로 지엑스인 거야. 그러니까 너무 추상적으로 가지 말고 지엑스의 실체를 등장시킵시다. 그러니까 이게 에프엑스였을 때 얘가 지엑스인 거죠.
네. 네.
오케이?
네.
그럼 g prime x는 <clears throat> 저렇게 되냐 라고 했는데 가볼게요. 음, 그러면 여기서 양변 미분.
네.
그러면 일은 맞죠? 일은
G prime X.
음, 코사인의 어, 코사인 gx 곱하기 g prime x 요렇게 되죠.
G 네.
그러면은 g prime x는 코사인 gx 분의 일입니다.
네.
오케이? 이렇게 놔둬도 돼요. 근데 보기가 싫대. 임을 보이시오 그랬으니까.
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어,
아, 우리는 sin gx의 제곱 더하기 코사인 gx의 제곱이 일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네.
맞죠?
어, 맞네, 맞네.
그러면은 코, 코사인 gx 대신에, 맞습니까?
네.
코사인 gx 대신에 일 마이너스 sin gx. 그럼 따라서 코사인 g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일 마이너스 sin gx가 되는데, 우린 sin gx를 x, 아, gx의 제곱이라 되는데, 맞죠? x 제곱이라고 쓸 수가 있어요. 왜 sin gx가 x라며?
어, 맞네요.
맞습니까? 그 다음 저 범위를 고려하면, 맞죠?
네.
범위를 고려하면 이게 플러스라는 거 쉽게 알 수 있고, 오케이?
네. 네.
그럼 얘는 루트 일 마이너스 x 제곱분의 일. 어렵지 않습니다.
네.
오케이? 그래서 제일 중요한 식은 요 식, 그러니까 지엑스를 구체적으로 등장을 시키자는 거.
네.
됐죠?
네.
와, 재밌네. 이 번 재밌네요. 어, 이 번 재밌네요. 이 번 정말 재밌네요. 이 번 정말 재밌네요. 계산하지 말라는 거야.
재밌다고요?
이거는 우리가 하려면 할 수 있지. 무슨 적분 하면 되니까.
정적,
무슨 적분? 치환적분.
치환적, 네.
맞잖아. 치환적분 하면 되는데 문제에서 G'이 맞죠? 이거라는 걸 이용하라 했잖아.
네.
그럼 잘 봐. 그럼 얘가 지금 G'x잖아.
네.
동의합니까? 그럼 이거는 뭐 되는데? 지일 빼기 지 마이너스 일 될 거 아니야.
네.
동의합니까?
네.
오케이? 근데 지엑스가 뭐였는데? 여기 있었잖아. 너무 재밌네.
너무 재밌잖아 지금. X는 sin gx, 이 천재적인 풀이죠. 그러면 이제 지일 구하고 싶어. 양변에 x에 일 넣습니다. 일은 sin의 지일. sin 얼마가 일입니까?
사인 얼마? 이분의
파이. 그 요거 지일은 이분의 파이.
와, 네.
맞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넣읍시다. 마이너스 일은 sin의 g의 마이너스 일. 맞죠?
어,
그럼 g, sin 얼마가 마이너스 일인데?
이분의 삼 파이.
이분의 삼 파이 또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이 범위 내에서.
아, 맞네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맞죠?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그러니까 답은 파이. 무슨 말인지 알겠나?
오, 네.
이 번이 너무 멋있다. 이걸 이용하라 했으니까.
어, 네.
맞죠? 아, 얘는 g prime x고, 어, 이거 까리하네.
어.